가왕전 삼 회차에서 솔지가 일 위를 차지하고 홍자가 이 위에 머무는 파격적인 결과가 발표되자 시청자들 사이에서 예상치 못한 순위 변동에 대한 뜨거운 반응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역가왕 시즌 삼의 세 번째 이야기가 막을 내린 지금 대한민국 트로트판은 거대한 지각 변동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점수가 매겨지고 승패가 갈리는 경연의 틀을 넘어 이번 회차는 노래라는 행위가 우리 삶에 던지는 본질적인 질문을 다시금 상기시켰습니다. 방송 직후 수많은 댓글창을 도배한 이 무대 하나를 보기 위해 오늘 방송을 기다렸다는 고백들은 이번 대결이 대중에게 남긴 체감 온도가 얼마나 뜨거웠는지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그것은 단순한 호평이 아니라 예술적 가치관이 정면으로 충돌하며 빚어낸 하나의 음악사적 사건이었습니다. 이번 시즌이 유독 잔인하게 느껴지는 이유는 출연자 전원이 이미 이름 석자를 내건 베테랑 현역들이기 때문입니다. 신인에게는 등용문이겠지만 이들에게 이 무대는 자신의 커리어와 정체성을 건 존재의 증명입니다. 특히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크로스오버가 전면에 내세워지면서 정통 트로트의 문법은 해체되고 재구성되는 과정을 겪고 있습니다. 아이돌 출신의 압도적 보컬과 본질을 꿰뚫는 감성 보컬이 맞붙은 솔지와 홍자의 일대일 데스매치는 이러한 시대적 흐름을 가장 선명하게 보여준 상징적인 무대였습니다. 먼저 홍자의 무대는 점수라는 수치로 환산할 수 없는 깊은 여운을 남겼습니다. 곰탕 보이스라는 애칭답게 그녀의 목소리는 청중의 마음속 깊은 곳에 가라앉아 있던 오래된 기억들을 하나둘씩 끄집어냈습니다. 홍자는 노래를 통해 누군가를 설득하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담담하게 자신의 한을 고백했을 뿐입니다. 비록 기술적 완성도나 컨디션 난조에 대한 아쉬운 지적도 있었지만 졌지만 마음은 이겼다는 팬들의 반응은 홍자의 예술적 승리를 대변합니다. 그녀는 노래를 잘하는 가수를 넘어 타인의 가슴을 파고드는 감성 장인으로서의 면모를 다시 한번 각인시켰습니다. 반면 일 위를 차지한 솔지의 무대는 트로트의 미래가 어떤 모습일지를 완벽하게 제시했습니다. 나를 살게 하는 사랑이라는 곡을 선택한 그녀는 화려함 대신 절제를 택했습니다. 첫 소절이 시작되는 순간 장내의 공기는 일순간에 얼어붙었습니다. 그것은 기교의 승리가 아니라 소리의 밀도와 진심이 빚어낸 압도적인 힘이었습니다. 이십 년 가까이 무대를 지켜온 가수의 내공은 한음 한음에 실린 신뢰로 나타났습니다. 솔지는 트로트의 장식적인 요소를 덜어내는 대신 보컬의 품격으로 장르를 재해석하며 청중에게 깊은 위로를 건넸습니다. 이 대결의 핵심은 기술과 정석 그리고 감성과 본질 중 무엇이 우위에 있는가를 묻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솔지가 보여준 현대적 보컬의 완결성과 홍자가 붙잡고 있는 정서적 몰입은 트로트라는 장르를 지탱하는 양대 산맥과도 같습니다.
연예인 판정단이 솔지의 음악적 진화와 안정적인 무대 설계에 높은 점수를 주었다면 국민 판정단은 홍자가 건드린 삶의 궤적과 공감의 힘에 눈물을 흘렸습니다. 승자는 솔지였으나 이 무대의 패자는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두 가수는 각자의 방식으로 트로트의 지평을 넓히며 서로 다른 세대와 취향을 하나로 묶어냈습니다. 이번 회차가 남긴 문화적 성과는 분명합니다. 트로트는 이제 과거를 재현하는 박제된 음악이 아니라 현재를 치유하고 미래를 상상하게 만드는 현재 진행형 장르로 진화했음을 증명했습니다. 젊은 세대는 솔지의 무대에서 전율을 느꼈고 중장년층은 홍자의 목소리에서 자신의 세월을 발견했습니다. 대결이 끝난 뒤 서로를 인정하는 팬덤의 성숙한 태도는 현역가왕이라는 프로그램이 세대 간 소통의 장으로서 기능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현역가왕 시즌 삼의 삼 화가 남긴 이 거대한 파장은 단순히 일회성 화제에 그치지 않고 대한민국 트로트판의 지각 변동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솔지와 홍자라는 두 거물의 맞대결은 프로그램의 시청률을 견인했을 뿐만 아니라 제작진에게도 향후 경연의 방향성을 설정하는 데 결정적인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대결 이후 펼쳐질 본선 라운드에서 가들이 마주할 더 가혹한 운명과 그 안에서 피어날 새로운 음악적 시도들에 주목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 짚어볼 점은 이 대결이 촉발한 트로트의 장르적 확장성입니다. 솔지가 보여준 무대는 트로트가 발라드, 팝, 심지어 알앤비적 요소와 결합했을 때 얼마나 강력한 세련미를 뿜어낼 수 있는지 증명했습니다. 이는 기존의 꺾기와 비브라토에만 익숙했던 시청자들에게 신선한 충격을 주었으며 젊은 층 유입을 가속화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반면 홍자는 가장 고전적인 것이 가장 세계적인 것이 될 수 있음을, 그리고 가장 인간적인 감정이 시대를 초월하는 힘을 가졌음을 다시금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이 두 평행선 같은 가치가 현역가왕이라는 용광로 안에서 어떻게 섞이고 부딪히며 발전해 나갈지가 이번 시즌의 최대 관전 포인트입니다. 다섯 번째 사실은 마스터들의 심사가 갖는 이중적 무게입니다. 삼 화에서 보여준 마스터들의 고심 맺힌 선택은 단순히 실력을 가늠하는 잣대를 넘어 현역들에게 요구되는 시대적 사명이 무엇인지를 시사합니다. 설운도, 진성 등 대선배 마스터들이 솔지의 혁신에 박수를 보내면서도 홍자의 감성에 눈시울을 붉힌 이유는 트로트의 미래는 기술적 진보와 정서적 보존이라는 두 바퀴로 굴러가야 하기 때문입니다. 마스터들의 한마디 한마디는 참가자들에게는 뼈아픈 조언인 동시에 시청자들에게는 트로트를 감상하는 새로운 시각을 제공하는 가이드라인이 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 주목해야 할 부분은 방송 이후 형성된 팬덤의 움직임입니다.
솔지의 팬들은 그녀의 완벽한 보컬 능력을 데이터와 수치로 증명하며 화력을 집중하고 있고, 홍자의 팬들은 그녀가 남긴 여운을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확산시키며 정서적 연대를 공고히 하고 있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 두 팬덤이 서로를 공격하기보다 대한민국 트로트의 수준을 높인 최고의 무대였다는 점에 동의하며 성숙한 팬 문화를 만들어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현역가왕이 단순한 서바이벌을 넘어 하나의 문화축제로 자리 잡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일곱 번째 사실은 남은 경연에서 펼쳐질 또 다른 괴물들의 등장입니다. 솔지와 홍자의 대결이 기준점을 너무 높여놓은 탓에 이후 무대에 서는 가수들은 심리적으로 더 큰 압박감을 느낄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역경은 영웅을 만드는 법입니다. 이 압박감을 뚫고 자신만의 독창적인 무대를 선보일 제삼의 후보, 혹은 예상치 못한 반전의 주인공이 누구일지 대중의 이목이 쏠리고 있습니다. 특히 팀 미션이나 메들리 대결에서 발휘될 협동심과 전략적 선택은 개인전과는 또 다른 재미를 선사할 것입니다. 솔지와 홍자의 대결이 남긴 파동은 방송이 종료된 후에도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를 통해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갔습니다. 삼 화가 방송된 지 며칠이 지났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들의 무대 영상 조회수는 가파른 상승 곡선을 그리며 화제의 중심에 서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한 번의 승패를 확인하기 위한 시청이 아니라 그 무대가 남긴 감정의 잔향을 다시금 느끼고 싶어하는 대중의 갈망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 대결 이후 현역가왕 삼가 나아갈 방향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번 데스매치는 향후 진행될 라운드의 성격을 규정짓는 중요한 분기점이 되었습니다. 제작진은 솔지의 승리를 통해 트로트의 현대화와 장르적 확장이 대중에게 충분히 수용될 수 있음을 확인했습니다. 이는 앞으로 출연자들이 더 과감한 편곡과 파격적인 무대 구성을 시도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해 주었습니다. 정통의 틀에 갇혀있던 트로트가 비로소 자유로운 예술적 실험의 장으로 변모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반면 홍자가 보여준 본질에 대한 집착은 프로그램의 무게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기술이 화려해질수록 대중은 오히려 날것의 감정과 진심 어린 목소리를 그리워하게 마련입니다. 홍자는 비록 점수에서는 밀렸을지언정 트로트라는 장르가 예 한국인의 영혼을 달래는 음악인지를 몸소 증명해 보였습니다. 이러한 홍자의 저력은 패자부활전이나 다음 기회에서 더 강력한 서사를 만들어낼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상처 입은 사자가 더 무섭게 포효하듯 이번의 아쉬움은 홍자라는 아티스트를 더 단단하게 만드는 담금질이 될 것이 분명합니다. 또한 이번 회차를 통해 마스터들의 심사 기준 역시 더욱 날카로워질 전망입니다.
가창력의 완결성만을 따지던 과거의 방식에서 벗어나 이제는 가수가 무대 위에서 어떤 메시지를 던지는지, 그리고 그 메시지가 시대의 흐름과 어떻게 공감대를 형성하는지를 더 중요하게 여기게 되었습니다. 솔지와 홍자의 대결은 마스터들에게도 심사의 철학을 다시 세우게 만든 계기가 되었으며, 이는 프로그램의 전문성을 한 차원 높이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시청자들의 반응 속에서도 유의미한 변화가 포착됩니다. 예전에는 자신이 지지하는 가수의 승리에만 집착했다면 이제는 상대 가수의 무대에서도 가치를 발견하고 존중하는 성숙한 팬덤 문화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솔지의 팬들은 홍자의 감성에 눈물을 흘리고 홍자의 팬들은 솔지의 압도적인 실력에 박수를 보냅니다. 이러한 상호 존중은 현역가왕 삼를 단순한 서바이벌 쇼가 아닌 대한민국 최고의 가수들이 펼치는 고품격 음악 축제로 승격시켰습니다. 오. 제작진의 승부수, 장르의 해체와 재구성. 현역가왕 삼의 제작진이 솔지와 홍자를 일 대일 데스매치 상대로 붙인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는 철저하게 계산된 구도였습니다. 제작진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가진 고정관념을 깨기 위해 솔지라는 강력한 외부 수혈 인자를 투입했고, 이에 맞서 트로트의 정통성을 상징하는 홍자를 배치함으로써 시청률과 화제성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 했습니다. 방송 중 포착된 마스터들의 엇갈린 표정 역시 이러한 갈등 구조를 극명하게 보여줍니다. 기술적 완성도에 감탄하면서도 정통 트로트의 여운을 놓지 못하는 마스터들의 고뇌는 곧 우리 시대 대중음악이 처한 딜레마이기도 합니다. 제작진은 이 대결을 통해 트로트가 단순히 과거의 유물이 아니라 끊임없이 변주되고 확장될 수 있는 유동적인 유기체임을 보여주려 했습니다. 솔지의 승리는 곧 트로트의 외연 확장에 대한 대중적 합의의 시작이라 볼 수 있습니다. 육. 패자 홍자의 가치, 점수판이 읽지 못한 인간적 서사. 홍자는 이번 대결에서 수치상으로는 패배했지만 아티스트로서는 자신의 존재 가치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그녀가 무대 위에서 보여준 눈물과 절제된 호흡은 방송용 연출이 아니라 수년간 현역으로서 버텨온 자의 진심이었습니다. 경연 프로그램에서 흔히 발생하는 고음 경쟁이나 자극적인 편곡 대신 그녀는 오직 목소리의 질감 하나로 승부를 걸었습니다. 이러한 태도는 결과적으로 홍자의 팬덤을 더욱 단단하게 결집시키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시청자들은 완벽한 기계적 가창력보다 상처받은 마음을 어루만지는 투박한 위로에 더 큰 반응을 보였습니다. 홍자가 남긴 여운은 앞으로 남은 경연에서 다른 참가자들이 지향해야 할 감성적 기준점이 될 것입니다. 점수는 순간이지만 여운은 영원하다는 진리를 홍자는 온몸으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칠. 솔지의 과제, 기술을 넘어선 트로트의 뼈대를 찾아서. 승자 솔지에게도 숙제는 남았습니다.
그녀는 압도적인 가창력으로 트로트 무대를 장악했지만 여전히 일부 시청자들 사이에서는 이것이 트로트인가 발라드인가라는 의문이 존재합니다. 솔지가 가왕의 자리에 오르기 위해서는 단순히 잘 부르는 것을 넘어 트로트 특유의 꺾기나 장식음이 아닌 그 밑바닥에 흐르는 한과 정서를 어떻게 자신의 세련된 보컬과 융합시킬지가 관건입니다. 다음 라운드에서 솔지가 보여줄 변화는 현역가왕 삼의 성패를 가를 핵심 요소입니다. 그녀가 트로트의 전통적 문법을 얼마나 영리하게 흡수하느냐에 따라 그녀는 이방인 가수가 아닌 진정한 트로트 가왕으로 거듭날 수 있을 것입니다. 솔지의 행보는 트로트라는 장르가 팝과 발라드를 흡수하며 어떻게 진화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실시간 실험실과 같습니다. 될 것입니다. 현역가왕 시즌 삼가 보여준 솔지와 홍자의 데스매치는 단순한 승부 그 이상의 여운을 남기며 트로트라는 장르가 나아가야 할 두 갈래 길을 선명하게 제시했습니다. 방송이 끝난 후에도 온라인 커뮤니티와 사회관계망 서비스는 이들의 무대에 대한 열띤 토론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는 시청자들이 단순히 오락을 즐긴 것이 아니라 노래 속에 담긴 삶의 태도와 예술적 가치에 깊이 공감했음을 방증합니다. 무대 뒤에 숨겨진 서사, 현역이기에 가능한 무게. 솔지와 홍자, 이 두 가수가 무대 위에서 뿜어낸 에너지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솔지는 아이돌 그룹의 메인 보컬로서 정점을 찍었으나 갑작스러운 건강 악화로 공백기를 가져야 했던 아픔이 있습니다. 홍자 역시 긴 무명 시절을 거치며 자신의 목소리를 알아줄 단 한 사람을 기다려온 세월이 있습니다. 이러한 개인의 서사가 트로트라는 장르와 만났을 때 노래는 단순한 가창을 넘어 한 인간의 생존 보고서가 됩니다. 솔지가 선택한 절제미는 사실 그녀가 겪어온 파란만장한 시간을 견뎌낸 내면의 단단함을 의미합니다. 슬픔을 밖으로 쏟아내기보다 안으로 삼키며 단단한 소리를 내는 법을 배운 것입니다. 반면 홍자의 곰탕 보이스는 삶의 비애를 정면으로 응시하고 그것을 진하게 우려낸 결과물입니다. 시청자들이 이들의 대결에서 눈물을 흘린 이유는 단순히 노래가 좋아서가 아니라 그 목소리에 담긴 견뎌온 시간들의 무게를 본능적으로 감지했기 때문입니다. 제작진의 치밀한 기획, 갈등이 아닌 공존의 장. 현역가왕 제작진은 이번 시즌에서 장르의 경계를 허무는 파격적인 실험을 계속하고 있습니다. 솔지와 홍자의 대결을 전면에 내세운 것은 트로트의 확장성과 보수성이라는 두 가치를 충돌시키려는 고도의 전략이었습니다. 기술적으로 완벽한 솔지의 무대는 트로트가 세련된 팝 발라드와 결합할 수 있는 가능성을 보여주었고, 정서적으로 깊은 홍자의 무대는 트로트의 뿌리가 결국 인간의 한이라는 정서에 닿아 있음을 재확인시켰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이러한 충돌이 시청자들 사이에서 갈등이 아닌 이해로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초기에는 정통 트로트 팬들과 새로운 유입 팬들 사이에 이견이 팽팽했으나 무대를 거듭할수록 다른 스타일의 가치를 인정하는 분위기가 형성되고 있습니다. 솔지의 팬들이 홍자의 깊은 감성에 매료되고 홍자의 팬들이 솔지의 압도적인 실력에 박수를 보내는 장면은 현역가왕이 지향하는 진정한 화합의 무대를 상징합니다. 마스터들의 심사평, 그 이면에 담긴 고민. 심사위원들 역시 이번 대결에서 가장 곤혹스러운 표정을 지었습니다. 실력의 우열을 가리기 힘든 상황에서 그들이 던진 조언들은 향후 참가자들이 나아가야 할 이정표가 되었습니다. 기술을 강조하는 심사와 감성을 중시하는 평가는 서로 대립하는 듯 보였지만 결국 좋은 노래는 누군가에게 위로가 되어야 한다는 본질로 귀결되었습니다. 심사위원단이 솔지에게 보낸 찬사는 트로트의 세대교체와 장르적 진화에 대한 기대감의 표현이었습니다. 반면 홍자에게 보낸 위로와 격려의 메시지는 기술이 흉내낼 수 없는 인간 본연의 울림에 대한 존경의 표시였습니다. 점수로 환산된 결과는 엇갈렸을지라도 마스터들의 눈빛 속에는 두 현역 가수가 보여준 진심에 대한 깊은 경의가 담겨 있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트로트 지형도의 변화와 전망. 이번 삼 화의 파장은 앞으로의 경연 판도를 완전히 바꿀 것으로 보입니다. 이제 참가자들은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는 것만으로는 살아남을 수 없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자신만의 독보적인 색깔을 유지하면서도 상대방의 영역을 침범하거나 자신의 한계를 돌파하는 시도가 필수적이 되었습니다. 솔지는 앞으로 정통 트로트의 문법을 얼마나 자신의 스타일로 소화해낼 수 있을지가 관건이며, 홍자는 자신의 정체성을 유지하면서도 경연이라는 틀 안에서 어떻게 대중적인 임팩트를 강화할 것인지가 숙제로 남았습니다. 이들의 경쟁은 이제부터 시작입니다. 일 대 일 데스매치는 끝났지만 두 가수가 보여준 음악적 철학은 매 회차 시청자들의 가슴 속에서 다시 살아날 것입니다. 결론, 노래는 결국 사람이다. 현역가왕 시즌 삼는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을 다시 한번 일깨워 주었습니다. 무대 위에 서는 것은 가수의 목소리지만 그 목소리를 지탱하는 것은 가수의 삶이라는 점입니다. 솔지와 홍자가 보여준 위대한 대결은 기술과 마음이 별개의 것이 아님을 증명했습니다. 기술이 극에 달하면 마음을 움직이고 진실한 마음은 그 어떤 정교한 기술보다 더 강력한 힘을 발휘합니다. 우리는 이 무대를 통해 트로트의 현재와 미래를 동시에 보았습니다. 누군가는 솔지의 완벽함에서 희망을 보았고 누군가는 홍자의 깊이에서 위안을 얻었습니다. 이 두 가치가 공존하는 한 대한민국 트로트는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진화할 것입니다. 현역가왕 삼가 남긴 질문 기술인가, 마음인가에 대한 답은 여러분의 가슴 속에 이미 존재하고 있습니다. 이 위대한 여정의 끝에서 누가 최종 가왕의 자리에 오를지는 아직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우리가 이 무대를 보며 느꼈던 전율과 눈물이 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의 가장 뜨거운 기록으로 남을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다음 회차에서는 또 어떤 현역 가수가 자신의 영혼을 담은 노래로 우리를 찾아올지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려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기술적인 완벽함이 주는 전율과 정서적인 깊이가 주는 눈물 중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인 것은 어느 쪽이었나요? 오늘 분석이 여러분의 시청 경험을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기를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주 더 날카로운 분석으로 다시 뵙겠습니다. 혹시 솔지와 홍자의 다음 무대 준비 과정이나 다른 참가자들의 장르 크로스오버 전략에 대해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신가요? 질문 주시면 제가 취재한 정보들을 바탕으로 상세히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와 따뜻한 댓글이 가수들에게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